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38장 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8장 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내가 말하기를 나의 눈에 소금이 하고 나의 생각이 되리라 하였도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나의 신체가 주인공의 대로
내가 아침까지 견디었사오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나는 비둘기같이 하루같이 시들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의 사랑으로 방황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아무개로 하였사오니 나의 증거가 되옵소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소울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방황이 주께 평안이 못하며 그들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이사야가 이르기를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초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하였고 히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에 이어서 함께 바라보고 있는 이 이사야서 39장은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수명을 연장시켜 주시는 그 이야기 바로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사야서 39장 2절과 3절에서 나오는 그 시기, 발병이 되고 회복이 있는 그 시기, 병마의 고통이 있던 그 시기에서 회복된 그 히스기야가 부른 노래에 나오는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마치 욥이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노래했듯이, 그리고 다윗이 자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듯이 그런 노래가 있는 부분이라고 오늘의 본문을 우리는 읽어볼 수 있습니다. 이 노래는 히스기야의 한탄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히스기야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보다 내가 더 빠르게 죽게 될 그런 상황에 처했던 것에 대해서 지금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걱정이 있었죠. 왜 이렇게 내가 빨리 죽게 되었는가? 내 살 날이 한참 많이 남은 것 같은데, 근데 왜 벌써 죽게 되었는가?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었다. 그렇게 울부짖는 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또 다른 한탄은 11절 상반절에 나오는 건데 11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겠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쁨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의무와 책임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나팔이 울리고 제사장들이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그 성전에서의 예배를 참여하는 것이 나에게 있어서 큰 책무이자 큰 기쁨인데, 내가 이제 더 이상 그 기쁨을 산자로서 누릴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을 한탄하는 것이죠. 이것은 산자로서 예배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세상의 다른 벗이나 가족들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것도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이제 11절 뒤에 부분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한탄은, 아, 하나님께서 내 삶을 끝내시려는구나. 내 자신의 그 처지를 한탄하는 것이죠. 12절인데요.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석관에 나를 끝내시리라. 하나님께서 내 장막을 거두셔서 내가 이제 옮겨지게 되었고 내 생명을 마르셨다.
그리고 틀에서 직물을 끊어내듯이 그렇게 나의 생명도 끊어지게 되겠구나. 그리고 이 상황도 어느샌지 모르게 어느 순간 갑자기 일어나겠구나. 그렇다고 이것이 하나님을 원망한다거나 하나님의 그 나를 향한 그 일 행하심을 고발하는 그런 모습과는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럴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내가 믿고 있기 때문이죠. 비록 내 자신이 이 한 나라의 왕이고 이 나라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나는 한없이 작은 존재이며 어떻게 보면 먼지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먹이를 눈앞에 둔 사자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먹잇감의 모든 뼈를 짓이겨버리기에 충분한 그런 힘을 가진 사자. 그 사자는 나를 한순간에 끝낼 수 있는 그런 강한 존재라는 것을 노래합니다. 그렇다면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힘없이 우는 것뿐이다. 커다란 포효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비나 학이나 비둘기나 그렇게 큰 소리를 내면서 우는 그런 새들도 아니죠. 그저 할 수 있는 것은 구슬피 소리를 내는 것뿐입니다. 마치 너무 소리를 많이 지르고 너무 힘이 다 빠져서 그냥 색색거리게 그렇게 숨소리만 나는 그런 울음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그 울음 안에서, 그런 울부짖음 안에서 모든 소망을 버린 것은 또 아니었던 것이죠. 그러기에 여호와 하나님께 히스기야는 호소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시여, 나의 중보가 되어 주시옵소서. 나의 보장이 되어 주시옵소서. 내 곤경을 해결해 주시고 내 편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향해서 통해서 이 문제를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울부짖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죠. 히스기야는 그만큼 절망적인 상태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의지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15절인데요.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나에게 이 죽을 것 같은 고통이 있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부르짖는 것뿐입니다. 하나님, 나도 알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상황을, 이 지금 내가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그저 받아들일 뿐입니다. 이 모든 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 가지 자기 마음속에 있는 한 가지 고백을, 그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원컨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주옵소서. 나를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입니다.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내가 의지하고 또 간구할 분은 당신뿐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내가 왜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는가 했을 때 히스기야는 자신의 죄의 문제, 자신의 그 교만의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기에 이 죄와 교만에 대한 형벌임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17절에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의 간구를 들으셨고 그를 살리셨습니다. 히스기야의 노래가 이어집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그 죄의 형벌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구원하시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그 스올의 구덩이에서 건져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그의 삶을 전환시켜 주셨습니다. 죽은 자는, 스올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그 스올에 있는 자들은 그 영원한 형벌 때문에 하나님과 더 이상 교통할 수 없게 되죠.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 하나님의 건지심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가 죽음과 함께 했어야 했지만 생명과 함께 하게 된 것이죠. 그러기에 산자로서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현재 우리가 어떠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는지 전 다 알지 못합니다. 몇몇 아는 분들도 계시고 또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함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를 한다면 먼저 이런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내가 그 의지하고 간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우리가 그런 간구가 있다면 지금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다면 우리가 예레미야 33장의 말씀을 같이 기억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히스기야에게는 이러한 부르짖음이 있었습니다. 목이 쇠하도록 살려달라는 그런 부르짖음. 내 목소리가 제비처럼 학처럼 지저귀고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할 만큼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런 간절함, 그런 부르짖음이 있었던 것이 히스기야의 기도이고 그의 찬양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너무나 고상할 때가 있습니다. 간절하지만 간절하지 않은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오직 하나님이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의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너무나 많은 아픔들과 고통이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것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는 것, 나를 살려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뿐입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내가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나를 살릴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픔을 주님께서 아시고 우리의 간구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내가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오늘의 하루를 살아가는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